네, 안녕하세요, 미니엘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토핑 소개를 찍어볼 거예요. 이렇게 제 토핑은 이렇게 이런 바구니 안에 담아져 있고요. 그럼 이제 하나하나씩 소개를 자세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이 토핑함은 이렇게 두 개에 1,000원인 토핑함이에요. 다이소에서. 일단은 여기는 아쭈메님 토핑 소개 영상 보고 만든 애인데 여기다가 이제 빨간색을 칠하면 사과 토핑이 되고 초록색을 칠하면 애호박 토핑이 되고 그냥 이렇게 사용하면 감자도 되고 그냥 만능 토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저는 색깔을 좀 이상하게 해가지고 여기다 빨간색을 해도 사과같이 안 보이고 초록색을 해도 애호박처럼 안 보여가지고 이상하더라고요. 더. 그래서 저는 이거 감자로만 쓰고 있어요. 지금은 감자로만 사용하면 괜찮더라고요. 저는 이거 이아코 수지점토에다가 조색한 다음에 로퍼로 짠 거여가지고 여기 살짝 보시면 뭔가 주름 같은 게 있고요. 여기는 목공풀로 제작을 한 김 토핑, 떡국용 김 토핑이고 요거는 올리브 토핑, 피자 만들 때 사용했던 거고요. 아이클레이로 만들었을 거예요. 이거는 아주미님 영상 보고 만든 통계란 토핑이에요. 이런, 어머머머, 좀 컬이 잘 나온 게 없냐 왜. 어쨌든 이런 통계란 토핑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팥토핑이에요. 얘는 팥토핑인데 팥빙수 만들 때 사용했던 애고 이아코 팔점으로 만들었어요. 얘는 오이 토핑, 이것도 아주미님. 제가 진짜 아주미님 팬이었는데 이거 이렇게 사용하면 좀 이게 뭔 오이 토핑이야? 이렇게 <laughs> 생각하실 수 있지만 자르면 이렇게 돼요. 이런 식이어서 냉면 만들 때 유용했던 녀석인데 <laughs> 유용했던 토핑인데 이렇게 많이 만들었는지는 모르고요. 하티로 제작을 했어요. 얘는 홍고추 토핑. 이거는요, 제가 무슨 클레이로 만들었냐면 이 디노랜드 클레이로 만들었는데 라인 클레이로 만들었어요. 되게 긴 클레이인데 저는 홍고추랑 이런 파 토핑을 계속 이제 만들려고 해도 계속 실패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쓰고 있는데 좀 색깔이랑 이런 게 마음에 안 들지만 그래도 컬이 안 나온 거예요. 그래도 나름 홍고추 토핑 같아 보이죠? 안에 구멍도 뚫려있고 그래가지고 그냥 쓰고 있어요. 제 나름대로. 그리고 이거는 천사점토로 <laughs> 천사점토로 만든 이런 레몬 맛 롤케이크고요. 이거는 바닐라 맛. 그리고 이건 하티로 만든 블루베리 롤케이크. 이건 딸기 롤케이크. 얘가 제일 이상해요. 얘는 천사점토 초코. 전 초코가 제일 좋아요. 이거 이제 한 번도 안 썼는데 다 이제 써야겠죠? 그리고 이것도 천사점토 블루베리. 아니 블루베리 포도 롤케이크인데 왜 안속 크림 표현 부분까지 분홍, 뭘 해야 되지? 왜 분홍색으로 됐는지 모르겠고요. 이건 아이스크림. 포도맛 2개, 딸기맛, 초코맛 이렇게 있어요. 저는 근데 이게 천사점토 만들었는데 너무 커가지고 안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거, 여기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토핑들이 담아있는데 하나에 1,000원인데 너무 귀엽죠? 일단은 이렇게 두 개는 회 토핑, 러블리 미니님 영상 보고 만드는데 이걸로 회 만들었었고요. 이걸로는 이렇게 회를 제작했는데 어쨌든 이거 근데 진짜 유용하게 쓰였어요. 정말 좋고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두 개는 제가 이 초코 시럽 케이크 영상 올렸죠. 이거 만들 때 쓰였던 앤데 다 여기는 이하고 풀점이고요. 이거는 체리 토핑이랑 이거는 포도 토핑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두 개 1,000원이고요. 일단 여기는 두부 토핑, 아니면 이거 되게 잘게 잘게 자르면 무 토핑으로도 쓰고요. 이거는 목공풀로 만든 김이랑 같은 방법으로 만든 미역 토핑이고요. 이렇게 두 개는 뜯어 쓰는 고기 토핑이에요. 천사점토로 제작했고 이건 지우개예요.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글루건심인데 이건 친구가 얼음 토핑으로 쓰라고 준 건데 되게 안 잘리더라고요. 그래서 못 쓰고 있고 쓰려고 몇 번을 노력해봤는데 이 라면사리 토핑인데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이렇게 좀 더 연한 거는 수제 모데나고 이건 이하코 풀점으로 제작을 했는데 쓰진 않았어요. 그리고 이거는 고기 토핑 잘라놓은 거고요. 천사점토 제작이고 어머머, 네, 그렇게 되고요. 이것도 다이소에서 두 개에 1,000원인 애들이에요. 일단 이렇게 두 개는 어묵 토핑이에요. 얘는 좀 잘라놓은 애들이고 그리고 얘는 좀 안 잘라놓은 애들이에요. 아, 따다다. 그리고 요거는 친구가 교환하면서 준 아이스크림 토핑이고요. 아마 천사점토, 얘네들도 천사점토고요. 요거는 하티예요.
일단 이거는 양배추 같은 거, 파 이런 거 쓰이고, 이거는 감자, 그리고 당근, 이건 고기 이렇게 쓰고 있는데 솔직히 얘네를 잘 안 써요. 왜 만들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엄청 열심히 만들었던 것만 기억이 나고, 이거는 잘라놓은 애들인데 좀 이상하게 잘려서 다시 잘라놓으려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걸 레진으로 한 계란 노른자 토핑이랑 이렇게 글라스 데코로 만든 애들도 있어요. 계란 후라이 토핑이고요. 특히 잘 안 써요. 그리고 이거는 다이소 하나에 1,000원인데 이거 되게 토핑함이 좋긴 좋은데 이거 진짜 거의 다 이 토핑함은 이렇게 <laughs> 사용하실 거예요. 이게 너무 잘 열리고 이렇게 잘 닫혀가지고 이게 많이 쏟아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진짜 많이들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저만 이런 줄 알았는데. 여기는 하티로 제작한 햄토핑이고 그냥 전향해요. <laughs> 그냥 쓰고 안 쓰고. 이거는 요거 스틱 잘라놓은 거고, 그리고 여기는 홍고추 토핑 아까 똑같은 방법으로 만든 애고, 이거는 이거 나뭇잎 토핑. 이건 데코하는 데 쓰이는 애고요. 이 아코필점으로 제작했어요. 네. 이렇게 진짜 꽤 색깔도 잘 나온 것 같아서 좋고요. 이거 2부로 나눠질 것 같은데 빨리빨리 소개를 해볼게요. 이거는 솜사탕 점토로 만든 블루베리, 그리고 이거는 친구가 준 계란 후라이, 그리고 이거 두 개는 하티로 만든 식빵 토핑이고요. 이거는 양파 토핑으로 쓰고 있는 애인데요. 진짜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마블링 있죠. 그래가지고 그냥 양파 토핑을 쓰고, 얘는 계란말이 토핑. 이건 이아코 플라스틱 점토랑 이아코 수지 점토 섞어서 만든 애고, 이건 천사 점토로 만든 계란말이 토핑입니다. 이거 다이소에서 하나에 1,000원이고, 그리고 이것도 하나에 1,000원. 여기는 다 이아코 플라스틱 점토예요. 이거는 햄 토핑, 이거 떡 토핑, 당근 토핑, 그리고 치즈 토핑, 아몬드 토핑. 컬은 그냥 훅 보여드릴게요. 이런 컬이고요. 여기는 이거랑 똑같은 방법으로 만든 파 토핑, 이거는 오이 토핑, 애호박으로도 쓰고 있어요. 애호박 토핑이 너무 없어가지고. 그리고 이건 지우개 토핑인데 당근이고요. 그리고 이거 통은 엄마께서 주셔서 잘 <laughs> 모르겠고요. 이렇게 두 가지 컬이 있는데 이건 천사점토, 얘는 하티로 만든 애고, 좀 색이 연한 게 하티예요. 전 천사점토로 만든 게 훨씬 더 좋은 것 같고 잘 만든 것 같고, 얘도 하나에 1,000원.
이거는 통사과 토핑 이아코 풀덤으로 만들었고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이거는 완두콩 토핑이고요. 이아코 풀덤, 얘도 이아코 풀덤인 통딸기인데 너무 커가지고 잘라서 쓰고 있어요. 얘는. 이건 하티로 만든 계란지단 토핑, 이거는 가시오부시 토핑이고요. 목공풀로 제작을 했어요. 그리고 위에는 이아코 풀덤으로 만든 딸기 아이스크림인데 너무 커서 안 쓰고, 이거는 망고 토핑, 이거는 수제 모데나, 이거는 이아코 풀덤인데 얘를 주로 많이 써요. 너무, 너무 빨리빨리 지나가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것도 하나에 1,000원. 전 인스를 붙여놓은 거고, 진짜 빨리빨리 소개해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몰드들, 이렇게 몰드들, 이거 수제 우유마루, 이건 우유마루로 몰드 뜬 겁니다. 이렇게 내가 이렇게 여기까지 5개는 받은 우유마루들, 이거는 복제본들, 하티로 만드는 애들이고, 이거는 친구가 준 레진이나 이런 거고, 레진 뭐 복제한 것들 준 거예요. 아직 토핑이라고 보기엔 좀 그런데 이것도 같은 애고요. 친구가 준 액상 실리콘 몰드, 이것도 친구가 준 진짜 미사사 몰드고, 이거는 초코 생크림, 바닐라 생크림, 포도 생크림, 딸기 생크림, 녹차 생크림, 그냥 생크림, 그리고 이건 친구가 준 그냥 하늘색 생크림이에요. 네, 이렇게 다 뵀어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너무 빨리 진행해서 정말 정말 죄송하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뵐게요. 안녕!